안녕하세요. 이인 상사입니다. 어, 요즘에 그 많이들 찾으시는 그 사이즈 이사오 사공일팔 마제스티 나인 하나 둘 두 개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어, 저번에도 아우디 타시는 사장님이 한번 오셔가지고 그 이사오 사공십팔 어렵사리 있었던 거 껴가셨는데, 오늘 요거 보시면 또 뒷바퀴 필요하시다 그랬는데 바로 전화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타이어 트레드 상태, 뭐 마제스티 나인 한국인들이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들 찾으시죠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깊이 굉장히 좋고요. 어디 편마모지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트레드 상태 굉장히 많이 남았죠. 어, 음, 마제스티 나인 이사오 사공십팔 금호이고요. 그 다음에 이사오 사공십팔 십구 년 열 번째 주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 어, 이사오 사공일팔, 그 다음에 십구 년 열 번째 주 동일이네요. 어, 뭐 드리프트 하거나 뭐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들 끼시고, 정말 이사오 사공십팔은 활용도가 이제는 굉장히 많습니다. 예전에는 뭐 특정 그 수입차만 꼈었던 그런 광폭 타이어였었는데, 이제는 이사오가 광폭이 아니죠. <laughs> 굉장히 역사 속으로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는 타이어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, 어, 한 짝에 육만 원씩 해서 두 개에 십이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